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렇게 830원 등록해주신 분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주소 적혀있던 거 공개되면은 편집할게요. 뭐야, 덤을 요만큼이나 주시네요? <gasps> 뭐야, 일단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면은 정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이렇게 정리를 안 하면은 뭔가 제가 정리를 안 하면 그런 게 있거든요. 도공은 되게 빠르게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왔고요. 이게 블로거 인수로 알고 있어요. 덤 보여드릴게요. <gasps> 너무 귀여워요. 일단은 이게 우와, 인컷이랑 헐, 떡메 이랑 아이고 이렇게 근데 꼭 덤에는 이렇게 되게 이뻐요. 이렇게 덤까지 챙겨주셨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